우리가 민원이 들어온다라는 것은 내 잘못이 없으면 안 들어옵니다. 응? 내가 구차할 만큼 들어왔다면 구차나도 해결해야 되는 것이고, 그러고 내가 반성을 해야 돼요. 그리고 민원이 들어오는데 거짓으로 했다면 정확하게 이 거짓을 밝히면서 이런 아픔은 내가 겪으면서 이제 힘이 들더라도 요렇게 하면서 내 공부를 해야 돼, 이게. 민원이라는 걸 한 번도 안 당해본 사람이 이것이 겁이 나는 거예요. 응? 민원을 몇 번 당해본 사람은 이걸 잘 해봤기 때문에 아, 그쯤이야 아무것도 안 해. 제가 처리하면 돼. 아, 이러고 만다고. 근데 한 번도 민원을 안 하면 나는 경찰서 문 앞에도 안 가봤는데 야, 이런 일이 생긴다. 안 가봐서 생기는 거라. 전에 좀 가보지 와. 응? 사람은 배워야 될 건 분명히 배워야 되는 게라. 아, 왜? 청이 말이에요. 청이. 내가 위층에서 살아야 되는 사람이 위에만 살면은 그런 일을 안 겪어요. 근데 요래 살아야 될 사람이 잘못 살아갖고 어디에 왔느냐면 요 밑에 온 거라. 요게 아래에 떨어졌어. 떨어지면은 여기서 안 겪어야 될 일을 겪어요. 그러면 여기서 사는 사람들은 요 위에보다 아주 복잡 다양하게 살아요. 요걸 모르고 내가 세상에 또 이게 뛰어들어서 내가 여기에 있어야 될 기운이니까 여기에는 물렁하게 본 거죠. 하면 되지라고. 하면 되지라고 살았는데 오만 게 다 부딪히는 겁니다. 사람들이 왜 이러노 이러거든요. 네가 여기에 와봐 모르는 걸 겪고 있다 이놈아. 그럼 요걸 가지고 딱 또 자꾸 남들이 이게 잘못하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면 조금씩 네가 더 어려져 갖고 요 밑에 와가 산다고. 여기 오면 여기서 겪지 못하는 걸 또 겪네. 겪으니까 이 사람들이 이상하다. 나는 내 마음 같아서 잘해주는데 왜 저 사람들을 적하느냐고. 이 사람들한테는 고난이 많은 사람들이라 이 사람들한테 더 다양하게 세심하게 해줘야 네가 이런 일을 안 겪게 되는데, 너는 네 잘났다고 여기서 살던 버릇이 있었는 게 아직까지 가시지를 안 해가 이래 살다 보니까 요 들어오는 것들이 전부 다 내가 소화를 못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사람을 또 나무래네. 당신들이 그렇게 사니까 요렇게 살지. 그럼 니도 그래 사니까 요렇게 살러 왔지. 요러면 되는 거거든요. 어? 그래서 요 자꾸 나무래다 보니까 또 요 밑에 삶을 또 살러 가야 되네.
세상을 불평하면 그 밑에 세상으로 내리보낸다. 어? 그 세상을 잘 보고 여기에서 아, 내가 살던 데가 너무 좋은 데 있었구나. 여기에 있으니 산을 나가는 게 굉장히 힘들게들 사는구나. 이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 것인고, 이런 뭔가를 깨우치고 돌아서면 네가 웃자라로 다시 올라가요. 그래서 이 밑에 사람들을 위해서 네가 뭔가를 하니까 넌 두 번 다시 안 떨어지는 게 이런 게 되는 거거든. 그래서 우리가 살다가 우리는 지금 무슨 이렇게 그 지금 민원 당한 사람이 그 뭐 이렇게 관계가 어떻게 돼요? 그러면 이쪽에는 조금 형편이 어려운 사람이죠. 어려운 사람이 울로 치는 것은 어려운 사람들은 네가 행하는 걸 잘못했기 때문에. 근데 요 사람한테만 잘못한 거냐? 아니에요. 네가 평소에 이런 일이 오기 전까지 이런데 저런데 서운하게 했던 게 조금씩 조금씩 몰려가지고 지금 상대가 이 사람한테 되게 깝깝한 사람한테 걸린 거예요. 조금씩 평소에 잘못한 게 있다 이 말이죠. 조금씩 잘못한 것 갖고 민원이 되지는 않거든요. 이런 것들이 잘못한 것은 정확하게 모여가지고 어디 안 간다. 모여갖고 일정한 양이 쌓이면 누구한테 딱 이게 통치는 반환점이 생겨요. 여기에. 우리가 병이 올 때 갑자기 이렇게 막 아파지는 게 아니에요. 이게 뭔가 모여요. 이게 피로도 모이고 무슨 막 이게 탁한 게 모여가지고 언젠가 딱 가면은 여기 딱 아구가 딱 찰 때 되면 거기에서 이게 선이 있단 말이죠. 딱 차면 여기서 어디 반환점이 딱 뚫린단 말이에요. 여기서부터 스파크 열이 일어나는 거거든요. 이게 이제 확 번져가지고 온몸에 불덩어리가 되는 거예요. 똑같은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 그 사람한테 일어나면 그 사람한테 지금 나쁘다라고 생각을 하지 말고 요거는 요렇게 요렇게 처리를 하되 뇌를 둘러보라. 이걸 못 찾으면 민원은 또 생긴다. 더 어려운 민원이 앞으로 와요. 여기에다 부딪혀갖고 네 잘못을 찾지 못하면 더 어려운 민원이 니한테 와서 앞으로는 그쪽에서 니를 괴롭힐 것이라. 병원에 실리 간 것보다 낫지 않냐. 그죠? 거기에서 네 공부하라고 좀 통 친 겁니다. 근데 공부는 안 하고 이 사람을 자꾸 미워하면서 처리한다면 너는 이걸 끝나도 조금 있으면 또 온다. 왜? 숙제 안 풀었거든요.
이런 거예요. 지금 당하는 거는 아주 간단하게 풀 수가 있어. 하지만 여기서 더 크게 들어오는 거는 니는 점점 힘든 게 들어오기 때문에 엄청 나중에는 휘말려 가지고 너 인생을 못 살고 거기에 휘말리게 된다 이 말이죠. 응? 지금 게 문제가 아니에요. 지금 거로 가지고 내가 잘 만져서 내 잘못이 뭔가를 찾아서 뭔가를 돌이키고 생각을 하면 이제부터 민원은 두 번 다시 안 들어옵니다. 깨우치라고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나는데 상대가 그런 역을 하고 있는 것도 이 원리를 안다면 사실은 감사해야 될 일인데 지금 감정으로 감사할 수 없잖아요. 처리는 하고 내가 그래도 자신이 미안한 생각을 하고, 응? 앞으로 바르게 잡는다면 남을, 이 사람을 원망은 안 하니까. 원망 안 하면 다시 안 옵니다. 이건 참는 게 아니에요. 알고 원망을 안 한다는 얘기지. 그러면 다시 안 와요. 응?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내가 잘 다듬어 나가면 사람도 더 많이 올 것이고 학부형하고도 더 잘 될 것이고 이렇게 해서 명성도 날 수 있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내한테 어려움이 다가오는 거, 이것도 하나의 민원도 내한테 어려움이 다가온 거예요. 이것은 내 공부하라고 두드려 주는 거니까 여기서 공부를 삼고, 그렇다고 공부 주는 거니까 내가 다 물리주고 이게 아니에요. 이 안에 지금 민원이라는 것을 이렇게 처리하는 것도 배워라. 그리고 이 공부값을 지금 내는 것도 경비가 든다. 요렇게 생각을 하라는 거죠. 이해가 돼요?
네.